남편이 김장 김치 담그면서 고집을 부려서 고민입니다. 항상 김장철이 되면 딸과 남편 셋이 모여 김장을 하며 대화를 나누는데요. 이때마다 반복되는 전쟁이 있습니다. 바로 독감 주사. 여보, 올해는 꼭 맞자. 작년에 당신 감기 걸려서 우리 가족 다 고생했잖아.
괜찮아. 주사 맞고 오히려 아픈 사람 더 많대. 나는 내 면역력 믿어.
그게 무슨 소리야. 당신이 쓰러지면 누가 병원비 내.
또 시작이네. 당신 그 잔소리가 독감보다 무섭다니까? 내 몸은 내가 알아서 해.
듣고 있던 우리 딸이.
아빠, 그거 잔소리 아니라 걱정이야. 아빠가 아프면 엄마가 제일 힘들잖아.
뭐야, 너까지 엄마 편 드는 거야?
가장이면 더 조심해야지. 당신이 쓰러지면 이 집 경제가 쓰러진다고.
참내, 내가 집에서 이렇게 무시당하는 거 사람들은 알까?
집에서 이렇게 말하는 당신을 보면 오히려 사람들이 놀라겠지. 이런 남편의 직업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 남편은 사실 대형병원 내과 과장입니다.
항상 내가 말하지. 약이든 주사든 간에 풍선 효과라고. 어떤 질병을 약으로 이기면 또 다른 부작용이 있는 법이야. 그러니까 당신도 평소에 운동을 자주 하라고. 항상 약이나 주사로 해결할 생각 하지 말고.
환자들에게 매일 독감 주사 꼭 맞으세요라고 말하는 그 사람이 자기는 안 맞는다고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면 이게 바로 안전불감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. 댓글로 구독자님들의 의견 부탁드립니다.